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youngkang입니다. 여러분들 이번 시간에는요, 사람을 잡아먹는 아마존 식인물고기 tiger fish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이 물고기고요. 전세계 오지를 다니며 괴물 물고기를 사냥하고 있는 생물학자 제레미 웨이드 씨는 현존 세계에서 가장 위험한 물고기로 알려진 골리앗 tiger fish를 낚는 데 성공했다고 합니다. Giant tiger fish라고도 불리는 이 식인물고기는 몸 길이가 1.5m, 무게가 70kg, 입에는 악어와 흡사한 손가락만한 이빨이 상당히 위협적으로 나있다고 합니다. 현지인들의 도움을 받아서 사냥을 시작한 웨이드 씨는 낚시 과정에서 tiger fish의 위협적인 공격을 여러 번 받기도 했었고, 이 물고기의 공격성과 습성을 잘 몰라서 여러 번 죽을 고비도 넘겼다고 하네요. 이 tiger fish는 같은 강에 서식하는 악어도 전혀 두려워하지 않고 심지어는 새끼 악어를 먹기도 하고 드물게는 인간을 공격하기도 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다고 합니다. 아, 정말 이빨이 악어처럼 무시무시하네요. 야생에서 수명은 알려져 있지 않지만 원주민들이 식용으로 기르는 fish의 수명은 대략 10년에서 15년으로 추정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 tiger fish는 식인물고기 피라냐의 천적으로도 잘 알려져 있는데 주 서식지는 콩고강과 잠비아 호수 등에서 발견되고 있고, 콩고 원주민들의 기록에 따르면 역대 잡힌 tiger fish 중에 가장 큰 놈은 길이 5m, 몸무게 300kg를 지니고 있다고 합니다. 자, 이상 세계에서 가장 위험한 물고기 tiger fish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다음 시간에 더 재미난 주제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